판서가.
예, 안녕하십니까. 길벗 아카데미에서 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김호범입니다. 예, 수능에서 언어 매체 문법 문제고요. 한 네 번째 문제쯤 됐었던 것 같아요. 음운 변동인데, 예, 문법에서 음운 변동은 거의 스테디셀러입니다. 출제율이 기본적으로 높은 거고, 그 중에서 이제 된소리 되기에 관련된 거예요. 뭐 보기가 나와 있는데 실제로 뭐 1등급 정도, 뭐 1등급이나 2등급 상위 정도면은 여기 있는 내용들은 딱히 읽지 않아도 그냥 바로 풀 수 있는 문제긴 합니다. 1등급 잡고요. 내용 그냥 가볍게 읽어볼게요. 칠판에 정리할 것 없이 그냥 바로 풀도 들어가 있습니다. 알아야 될 게, 자, 음변동 중에 된소리 되기인데, 된소리 되기는 한 5가지의 경우가 있어요. 그 중에 두 번째 경우입니다. 표준 발음법으로는 24항이고요. 근데 이제 된소리 되기만 해가지고 끝나면은 상관이 없는데, 여기에 뭘 좀 걸었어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예, 형태소 분석이, 용언의 형태소 분석이 돼야 됩니다. 실제적으로 오히려 하위권 학생들한테는 용언의 형태소 분석이 훨씬 더 힘들, 본말이 조금은 어찌 보면 뒤집힌 그런 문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잠깐 좀 내용 좀 보고요. 문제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표준 발음을 대상으로 용언의 활용에서 나타나는 된소리 대기를 알아봅시다. 신발을 신고 라고 되어 있죠. 그런데 철자가 같은데, 경찰에 신고할 때는 철자가 같은데 발음이 다르잖아요. 그렇죠? 얘는 신고라고 하고 경찰에 신고할 때는 신고라고 합니다. 여기에 이제 몇 가지 조건이 있다는 거죠. 그게 밑에 나오는데, 용언의 활용에서 마지막 소리가 니은, 미음, 민 어간 뒤에, 물론 학생 입장에서 1등급 학생 같은 경우는 지금 용언의 활용이라든지 어간이 무슨 소리인지 다 알아들을 겁니다. 처음 소리가 그드스즈인 어미, 예, 기역, 디귿, 시옷, 지읒, 예, 저는 그냥 그드스즈라고 하는데, 예, 그 결합을 하면은 어미의 첫 소리가 된 소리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아까 경찰에 신고할 경우에 그 신고 같은 경우는 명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애초에 조건이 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학생이 얘기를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선생님, 국어에서 기역, 디귿, 시옷, 지읒이 니은, 미음 뒤에 이어지면 항상 된소리로 바뀌나요? 그리고 지금 여기 이제 조건이 나와요. 자, 항상 그런 건 아니에요. 표준 발음에서는 용언 어간에 피사동접사가 결합하거나 어미끼리 결합하거나, 이게 실제 문제에서 지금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에요. 체언과 조사가 결합하는 경우에는 된소리 대기가 일어나지 않아요. 그리고 먼지처럼 하나의 형태소 안에서 니은, 미음 뒤에 그드스즈가 있는 경우에도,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형태소라는 걸 직관적으로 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경우에도 된소리 대기가 일어나지 않아요. 그럼 다음 A에서 E의 밑줄 친 말에 니은이나 미음 뒤에 소리가 된소리로 바뀌지 않는 이유를 설명해 볼까요? 밑줄이 없어요.
그래서 그걸 좀 적어 놓겠습니다. 밑줄에 해당하는 부분은, 자, 이건데, 예, 풀이 바로 들어갔습니다. 이걸 지금 풀려면은 여기서 형태소 분석이 돼야 된단 말이죠. 지금 A의 니은과 디귿이 모두 어미에 속해 있기 때문에 니은, 디귿은 저거 요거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근데 이게 들어가려면 이현호 선생님, 푼다의 기본형이 뭐죠?
네?
푼다의 기본형이 뭐죠?
푼다.
기본형 풀다고요. 어간이 풀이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어간이고요. 이게 현재 시제 선어말어미고 이게 종결어미인데 여기선 거기까지는 따질 필요는 없고 이쪽이 어미입니다. 예, 근데 여기는 지금 모두 어미에 속해 있는 소리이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게 지금 함정이에요. 이게 지금 이 리을이 지금 여기는 없잖아요. 푼다 해가지고 없잖아요. 이게 지금 리을 탈락이 나는 경우인데 이거 가지고 지금 낚는 겁니다. 학생들을. 실제로 지금 니은하고 디귿은 다 여기에 있죠. 그렇죠? 어미 있기 때문에 맞고요. 그 다음에 자, 여름도라고 돼 있어요. 자, 이 경우에는 지금 여름이 명사고요. 그 다음에 도가 체언입니다. 아니, 도가 체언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저 조사입니다. 근데 아까 위에서 명사하고 조사가 붙는 경우에는 지금 미음하고 디귿이 붙었죠? 자, 이 경우에는 된소리 대기가 안 난다라고 했어요. 자, 2번을 보시면 B에 미음과 디귿이 체언과 조사가 결합하면서 이어진 소리이기 때문에 라고 했죠. 예, 그러니까 문제가 없고요. 그 다음에 잠가. 기본형이 잠그다예요. 그럼 어간이 뭐냐? 잠그가 아니에요. 잠갑니다. 아니. 죄송합니다. 자, 어간이 잠그고, 자, 여기에, 예, 종결어미 아가 붙은 겁니다. 자, 그런데 어간 끝소리가 으로 끝나는 경우에는 아나 어를 만나면 으가 탈락하게 됐어요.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잠가가 된 거고요. 여기 보면은, 지금 보면은 미음하고 기역이 모두 하나의 형태소 안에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근데 보시다시피 형태소가 이렇게 갈리고, 예, 이렇게 갈립니다. 하나의 형태소가 아니에요. 예, 형태소가 갈리고요. 그 다음에, 잠깐만요. 아, 죄송합니다. 설명 다시 할게요. 3번 잘못됐고요. 지금 이 아가 아니고 잠그 해서 미음하고 기역이었죠. 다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미음하고 기역인데 미음의 잠끄가 아니라 잠그로 발음되는 게 지금 이 하나의 형태소 안에서 미음하고 기역이 있기 때문에 위에 설명에서 하나의 형태소 안에서는 이제 된소리 대기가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했죠. 자, 그렇게 돼가지고 3번 문제가 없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안겨라가 나오는데 기본형 안기다입니다. 그래서 어간이 안귀가 되고요. 그 다음에 명령형 종결어민 어라 이렇게 돼요. 자, 근데 D를 보면은 니은과 기역의 어미끼리 결합하면서 이어진 소리이기 때문에 라고 얘기하고 있죠. 자, 니은하고 기역은 지금 이걸 얘기해요. 근데 이쪽은 뭐죠? 어간입니다. 그렇죠. 해서 이게 지금 잘못된 거고요. 이건 좀 이따 설명을 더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에 니은과 지읒이 어간과 어미가 결합하면서 이어진 소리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도 소소하게 보면은 지금 뭐뭐이기 때문에 뭐뭐이기 때문에 4번까지 다 그렇게 나와 있죠. 근데 맨 끝에 살짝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경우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풀면은 애들은 아니기 때문에라고 생각을 안 하고 뭐뭐이기 때문에라고 그냥 습관적으로 읽고 문제 풀다가 틀린 경우가 생깁니다. 예, 그거는 그냥 소소하게 지적할 수 있는 부분이고, 여기를 보면은 기본형은 크답니다. 자, 어간은 크고요. 그 다음에 현재 시제에서 나온 어미 니은에 니은 지라고 봐야 되겠네요. 자, 해서 자, 근데 지금 니은 어간하고 어미가 결합하면서 이어진 소리가 아니기 때문에 라고 돼 있죠. 지금 그런데 니은하고 지읒이 전부 다 예, 어미 쪽에 있죠. 그러니까 아니죠. 해서 1번, 2번, 3번, 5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기에서 이야기해 준 것 같이 거기에 부합하는 거고, 자, 4번의 안기다 같은 경우에는 예, 어미끼리 결합했다라고 하지만 전부 다 어간에서 나오는 내용입니다. 예, 풀이는 이렇게 되고요. 자, 이제 하위 등급을 보면은 아주 하위 등급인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보기 자체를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수업을 할 때도 용언이다, 활용이다, 어간, 어미다라고 할 때 그 내용 자체를 이해 못하는 경우에는 이제 개별적으로 좀 봐줘야 된다. 수업 시간에 다루게 되면 밑도 끝도 없이 길어지고, 조금 어느 정도 등급이 되는 학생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얘기는, 용언과 관련된 문제가 좀 어렵다라고 할 때는요, 용언은 무조건 기본형으로 돌려라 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제가 자주 쓰는 건데, 강민 선생님, 이 기본형이 뭘까요? 죄송합니다, 시켜서. 네. 기본형이 뭐 같아요? 이 단어를 모르겠어요. 사전에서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깨트리다.
예. 학생들의 반응은 깨다 내지는 깨뜨리다로 나옵니다. 깨뜨리다가 되면은, 예, 여기는 예외가 전혀 없어요. 다를 제외한 나머지가 무조건 어간입니다. 절대 예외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알고 가라고 하고, 여기가 갈리기 시작하면 이제 조금은 접근이 쉬워지는 거예요. 제가 아까 이 경우에도 푼다라고 하면은 니은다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기본 위에 풀다라는 걸 알게 되면 어간 끝소리가 리을이라는 걸 알게 되기 때문에 접근이 쉬워진다는 거예요. 근데 기본형으로 돌리지 않고 그냥 생각을 하게 되면은 이제 말리는 거죠. 이거 하나 때문에 예, 조금 쉬워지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된소리 되기와 관련돼 가지고 지금 아까 5가지 정도가 있다라고 했잖아요. 시험에 잘 나오는 게 두 번째 거하고 다섯 번째 건데, 그러니까 표준 발음법으로 하면 24항하고 27항이 잘 나오는데, 24항과 관련돼 가지고 함정을 좀 지적해 줍니다. 지금 여기에도 지금 함정이 나왔었는데 뭐냐면은, 이런 게 나올 수 있어요. 어간 끝소리 니은 뒤에 그드스즈는 된소리로 발음한다라고 한단 말이에요. 지금 안다를 얼핏 보면 나는 그를 잘 안다라고 했을 때 제가 안다라고 안 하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 하고 학생한테 한번 물어봅니다. 왜 그럴까요? 기본형이 뭐예요? 알다입니다. 어디서 활용됐어요? 이겁니다. 이걸 그대로 쓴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제 4번 정답에 해당하는 건데 안기다입니다. 예, 제가 물어볼 때 왜 안기다가 아닐까라고 물어봅니다. 여기에는 어떤 게 들어가 있냐면은 왜 아닐까요? 학생들은요, 이거를 안기다의 기본형을 뭘로 생각할 것 같아요? 그게 출제자의 의도입니다. 안기다의 기본형을 뭘로 생각할 것 같아요? 이걸로 생각하게 만들려는 겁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이 기가 접사예요. 접사는 무조건 어간입니다. 다만 그래도 아직 어려움이 사라지지 않는 거는 영어 단어를 외우는 어떤 규칙이 있나요? 영어 선생님들? 영어 단어는 그냥 닭돌로 외우는 거 아닌가요? 뭐 제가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지만. 예, 국어에서도 어쩔 수 없이 룰이 아니라 그냥 무작정 외워야 되는 영역들이 있는데 유감스럽게도 접사나 조사가 그런 영역입니다. 그냥 알아야 돼요. 직관적으로 보고. 어떤 룰에 의해서 판단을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걸 딱 봤을 때 아, 얘가 지금 접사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죠. 근데 일단 그게 접사라는 걸 알면은 예, 조금 더 접근하기 쉬워지고요. 이 상황에서 잘 예, 쓰이는 함정입니다. 뭐 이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출제는요. 예, 음운 변동 전체로 보면은 그냥 4, 5 정도 될 겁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다른 영역하고 엮어서 조금 더 어렵게 만들었는데, 이런 식으로는 예, 조금은 떨어지겠죠. 딱 이런 형태로 엮어서 낸다라고 하면. 예, 그 1등급 학생들한테는 크게 어렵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1등급 정도 되면은 형태소 분석도 크게 문제는 없을 거고, 다만 이런 유형의 문제는 제가 판단하기에는 하위권 학생들한테는 지금, 예, 이것도 문제겠지만은, 된소리 대기를 이해하는 것도 문제겠지만은 오히려 형태소 분석을 못 해가지고 진짜 힘들어하거든요. 형태소 분석. 그것 때문에 좀 난이도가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지금 등급은 1등급을 잡았기 때문에 예, 그냥 절반 정도로 보겠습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했어요.